오늘은 노인 역량 활용 사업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노인 일자리. 그거 공원 청소하고 월 30만원 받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그건 공익활동이고요. 오늘 소개할 노인 역량 활용 사업은 완전 다릅니다. 월 60만원에서 70만원 이상 받으실 수 있고 여러분의 경력과 전문성을 제대로 활용하는 진짜 직업입니다. 지금부터 A부터 Z까지 유머 섞어서 재미있게 설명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신청 방법까지 완벽하게 마스터하실 수 있습니다. 섹션 1 노인 역량 활용 사업이란? 이게 뭔데? 자, 먼저 노인 역량 활용 사업이 뭔지부터 알아볼까요? 한 문장 정리. 노인의 경력과 활동 역량을 활용하여 사회적 도움이 필요한 영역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자리입니다. 어? 말이 너무 어렵네. 쉽게 말하면 여러분이 평생 쌓으신 경험과 실력으로 사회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하면서 돈도 제대로 버시라. 이겁니다. 공익활동과 뭐가 다른데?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요. 노인 일자리 사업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공익활동형 입문자 코스, 만 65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 월 30시간 활동, 월 29만원 정도, 봉사활동 성격. 노인 역량 활용 사업 프로페셔널 코스 오늘의 주인공, 만 60세 이상, 월 60시간 이상 근무, 월 60에서 70만원 연차수당 별도, 정식 근로계약 4대 보험 가입, 전문성 필요, 공동체 사업단 사장님 코스, 만 60세 이상, 직접 사업 운영, 수익 배분. 오늘은 이 중에서 노인 역량 활용 사업만 집중적으로 파헤쳐 볼게요. 왜 이 사업이 좋냐고요? 첫째, 돈이 많아요. 공익활동보다 2배 이상 받습니다. 월 60에서 70만 원이면 용돈 수준이 아니라 진짜 소득이죠. 둘째, 정식 직업이에요. 근로계약 쓰고 4대 보험 들고 퇴직금도 나와요. 조건 충족 시 이건 진짜 직장입니다. 셋째, 전문성을 인정받아요. 나 평생 교사했어. 나 간호사였어. 나 요리 30년 했어. 이런 경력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어요. 넷째, 보람이 있어요. 그냥 시간 때우는 게 아니라 정말 필요한 곳에서 꼭 필요한 일을 하는 거예요. 섹션 2 신청 자격, 나도 할 수 있나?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 나도 할 수 있나? 기본 자격, 이것만 되면 오케이. 1. 나이. 만 60세 이상이면 됩니다. 1965년생 이전이면 오케이. 일부 사업은 65세 이상 사업마다 다름. 2. 건강. 몸이 건강하셔야 해요. 규칙적으로 출근 가능. 활동에 지장 없는 정도. 3. 근로의지. 돈 받으면서 놀고 싶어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당연하죠? 진짜 일하실 의지가 있어야 해요.
4. 기초연금 수급 여부. 필요 없어요. 공익활동과 달리 기초연금 안 받으셔도 됩니다. 신청 제외 대상, 이런 분은 안 돼요. 꼭 확인하세요. 이거 놓치면 신청해도 떨어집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생계급여 수급자. 나 기초생활수급자야. 생계급여 받으시면 안 됩니다. 단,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만 받으시면 오케이. 국민건강보험 직장가입자. 나 아직 다른 회사 다녀. 그럼 안 됩니다. 이미 직장 있잖아요. 단, 이 사업으로 건강보험 직장가입자가 된 경우는 해당 없음. 장기요양보험 등급 판정자. 1등급에서 5등급, 인지지원 등급 받으셨으면 원칙적으로 불가. 안전 때문입니다. 정부도 여러분 걱정되는 거예요. 중복 참여 불가. 정부 일자리 사업 2개 이상 참여 중이면 안 됩니다. 한 번에 하나만. 실업급여 수급 후 재참여 제한. 노인 일자리 하다가 그만두고 실업급여 받으신 분은 일정 기간 제한될 수 있어요. 우선 선발 기준, 이런 분이 유리해요. 신청자가 많으면 점수 높은 순으로 뽑아요. 가산점 받는 경우 저소득층 소득 낮을수록 유리. 고령자 나이 많을수록 유리. 관련 경력자 해당 분야 경험 있으면 대박. 자격증 보유자 관련 자격증 있으면 플러스. 교육 이수자 미리 교육 들으면 가산점. 독거노인 차상위 계층. 그러니까 급식 도우미 신청하는데 급식 관련 경력이 30년이시면 거의 확정입니다. 섹션 3 어떤 일을 하나요? 직종 완벽 정리. 자, 이제 제일 궁금하신 부분. 대체 무슨 일을 하냐? 취약계층 지원시설 및 돌봄시설 등 사회적 도움이 필요한 영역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자리입니다. 카테고리 1 급식 지원 분야 밥이 보약. 어린이집, 유치원 급식 도우미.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가셔서 급식 보조. 아이들 배식 도와드리고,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아이들 할머니 안녕하세요 하면 기분 좋죠. 학교 급식 지원. 초등학교, 중학교 급식실. 배식, 설거지, 위생관리. 학생들 할머니 반찬 많이 주세요. 노인복지관 급식 지원. 동년배 어르신들 식사 도와드리기. 내가 해드릴게요. 보람 만점. 근무 조건. 주 5일, 일 2시간 정도, 월 40시간. 월 50만원 정도. 급식 운영 기간만 방학 제외, 보통 3월에서 12월 중 9개월. 카테고리 2 교육 보육 지원 분야 선생님의 파트너. 방과 후 돌봄 교실 보조. 학교 끝나고 남아있는 아이들 케어. 숙제 봐주고 놀아주고. 할머니가 수학 가르쳐줄게. 도서관 독서 지도. 도서관에서 책 읽어주기. 독서 지도 독후감 봐주기.
책 정리 대출 도와주기, 청소년 진로 상담, 인생 선배로서 진로 조언. 선생님은 어떻게 살아오셨어요? 멘토링, 상담 지원, 학습 멘토링, 특정 과목 가르치기. 예전에 교사셨던 분 강추. 할아버지가 국어 선생님이셨는데. 카테고리 3 안전 관련 분야 우리 사회를 지킨다. 시니어 교통안전 데이터 조사단. 스마트폰으로 교통 위험 상황 촬영. 데이터 수집 앱 사용. 디지털 기기 다루실 줄 아시면 딱. 나 스마트폰 좀 하는데? 하시면 오케이. 승강기 안전단. 아파트 엘리베이터 점검. 노후 시설 확인. 안전 캠페인. 어린이 놀이터 안전 점검. 놀이터 시설물 파손 확인. 위험 요소 발견 신고. 안전 교육. 스쿨존 교통지도. 등하교 시간 학교 앞 교통정리. 카테고리 4 디지털 분야 유튜버의 꿈. 온라인 콘텐츠 제작 보조. 유튜브 영상 촬영 도움. 간단한 영상 편집. 블로그 운영 지원. 소셜 미디어 관리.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관리. 게시물 올리기. 댓글 답변하기. 온라인 교육 강사. 줌이나 구글 미트로 강의. 어르신들을 위한 스마트폰 사용법. 본인이 잘하는 분야 가르치기. 디지털 시대잖아요. 디지털 좀 하시면 정말 대접받습니다. 카테고리 5 기타 전문 분야 내 경력을 살린다. ESG 환경 모니터링, 환경오염 감시, 쓰레기 불법 투기 단속, 재활용 캠페인, 상담 자문, 본인의 전문 분야로 상담, 세무사였으면 세무 상담, 법무사였으면 법률 상담, 문화예술 강사, 서예, 그림, 음악 가르치기, 노인복지관 프로그램 진행. 2019년부터 지금까지 37개의 신규 사업이 생겼어요. 앞으로도 계속 새로운 일자리가 나올 겁니다. 섹션 4 급여와 근무 조건. 자, 제일 현실적인 질문. 돈 얼마 줘요? 급여 체계. 기본 원칙. 2025년 최저임금 시급제 적용. 2025년 최저시급 1만 30원. 월급 계산. 월 60시간 일하면 월 63만 4천원 기본. 여기에 주휴수당 추가. 연차수당 별도. 실제로는 월 60에서 70만원 받으세요. 사업별로 다름. 어떤 사업은 월 40시간 50만원 정도. 어떤 사업은 월 80시간 80만원 이상. 어떤 사업은 월 100시간 100만원 이상. 근무기간. 보통 10개월. 일부 사업은 9개월 급식 지원 등.
일부 사업은 12개월. 근무시간 월 60시간 이상. 주 5일, 일 3시간이 일반적. 사업에 따라 1, 2시간에서 4시간. 오전반, 오후반 선택 가능. 4대 보험. 정식 근로계약이니까 당연히 들어요. 국민연금 조건 충족 시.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4대 보험료 내야 돼요? 네, 근로자 부담분은 내셔야 해요. 하지만 복지 혜택 받으시는 거니까 좋은 거죠. 퇴직금. 1년 이상 근무하면 퇴직금 나와요. 주 15시간 이상 근무하는 경우만 해당됩니다. 섹션 5 신청 방법, 이제 실전이다. 드디어 실전입니다. 어떻게 신청하냐? 신청 기간 놓치면 큰일. 2025년 기준 2024년 12월 2일부터 신청 시작. 집중 모집 기간 12월 9일에서 12월 20일까지. 중요한 팁. 지역마다 모집 기간이 다릅니다. 어떤 곳은 11월부터, 어떤 곳은 1월까지. 연중 수시 모집하는 곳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 12월 지나갔네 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일단 가까운 수행기관에 전화해 보세요. 온라인 신청. 방법 1. 노인 일자리 여기 추천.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노인 일자리 여기 검색. 회원 가입 5분이면 끝. 로그인. 상단 메뉴 일자리 찾기 클릭. 내가 사는 지역 선택. 사업 유형 노인 역량 활용 사업 선택. 원하는 직종 검색, 예를 들어 급식 도우미. 신청서 작성. 제출 완료. 신청서 작성 시 필요한 정보. 이름, 주민등록번호, 주소, 연락처, 핸드폰 번호는 필수입니다. 학력은 최종 학력까지 적어주세요. 경력사항, 관련 경력 자세히. 자격증 있으면 꼭 쓰세요. 희망 일자리 1지망, 2지망, 3지망. 은행 계좌번호, 급여받을 통장 번호를 적어주세요. 사진 한 장, 증명사진이 아니어도 오케이. 꿀팁. 경력란 자세히 쓰세요. 이게 점수에 영향 줘요. 자격증 있으면 무조건 쓰세요. 사진은 밝은 표정으로. 방법 2. 복지로. 복지로는 복지백화점이에요. 여기서도 신청 가능. 다른 복지 서비스랑 같이 신청할 수 있어서 편해요. 방법 3. 정부24. 정부 민원 사이트입니다. 여기서도 오케이. 방문 신청 직접 만나는 따뜻함. 온라인 어려워. 직접 가서 할래. 괜찮아요. 방문 신청도 됩니다. 어디로 가나요? 전국 행정복지센터와 일자리 수행기관에서 방문 신청 가능. 주소지 행정복지센터 동사무소, 노인복지관, 시니어클럽, 대한노인회 지회.
종합사회복지관. 준비물. 신분증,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주민등록 등본 공고일 기준 3개월 이내 발급. 통장 사본. 자격증 사본 있으면. 경력증명서 있으면. 직역연금 수급자는 추가 서류 해당자만. 가서 뭐해요? 노인 역량 활용 사업 신청하러 왔어요. 말씀하세요. 담당자가 신청서 주세요. 신청서 작성 담당자가 도와줘요. 서류 제출. 접수증 받으세요. 꼭. 방문 신청 꿀팁. 평일 오전 일찍 가세요. 한산함. 점심시간 피하세요. 12에서 1시. 금요일 오후 피하세요. 사람 많음. 서류 미리 준비하면 10분이면 끝. 전화 상담 궁금한 게 있다면 노인 일자리 상담 대표 전화 1544-3388. 전화하면 가까운 수행기관으로 자동 연결돼요. 이게 뭐예요? 나도 할 수 있나요? 어디서 신청해요? 모두 물어보세요. 전화 꿀팁. 오전 10시에서 11시 사이 추천. 메모지 준비하고 전화하세요. 담당자 이름 물어보세요. 나중에 다시 전화할 때 편해요. 선발 과정, 내가 뽑힐까? 신청서 접수 12월. 자격 심사 자동. 사회보장정보 시스템으로 소득, 수급 여부 확인. 개별 면담은 12월 말에서 1월 초. 수행기관에서 연락 와요. 1대1 상담. 적성 경력 확인. 점수 부여. 객관적 기준으로 점수 매겨요. 최종 선발 1월 초. 고득점자 순으로 선발. 결과 통보. 합격하면 전화나 문자 와요. 올해 12월 중순부터 2025년 1월 초에 개별 통보. 계약 체결 1월 중순. 근로계약서 작성. 안전교육 실시. 활동 시작. 1월 말에서 2월 초. 섹션 6 자주 묻는 질문 and 마무리. 마지막으로 자주 묻는 질문 빠르게 정리. Q1. 공익활동하고 있는데 역량활용 사업으로 바꿀 수 있나요? A. 네. 가능해요. 올해 계약 끝나고 내년에 역량활용 사업 신청하시면 됩니다. Q2. 기초연금 받는데 역량활용 사업하면 기초연금 깎이나요? A. 급여가 근로소득으로 잡혀서 일부 영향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많이 깎이진 않아요. Q3. 건강이 좀 안 좋은데 할 수 있나요? A. 활동에 지장 없으면 가능해요. 면담 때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Q4. 떨어지면 어떡하죠? A. 다음 모집 때 다시 신청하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연중 수시 모집도 있어요. Q. 자격증이 꼭 필요한가요? A. 필수는 아니에요. 하지만 있으면 훨씬 유리해요. 마무리. 자, 여기까지 노인 역량 활용 사업 완벽 정리였습니다. 핵심만 다시 한번. 만 60세 이상 신청 가능. 월 60에서 70만원 받아요. 전문성 활용 일자리. 4대 보험 가입. 12월 집중 모집, 지금 바로 신청. 신청 방법. 방문 가까운 동사무소 노인복지관. 전화 1544-3388. 여러분의 경력과 경험은 보물입니다. 집에만 묻어두지 마시고 사회에서 활용하세요. 돈도 벌고 보람도 느끼고 건강도 챙기고 친구도 사귀고 일석사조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한테도 공유해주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